여러분에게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은혜가 항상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지난 한 주간 동안 김명종 장로님 회장님으로 수고하시고 있는 충북연회 남선교회에서 인도에 있는 마히마교회 성전을 봉헌하는 예배를 무사히 마치고 돌아왔습니다. 우리 김용종 장로님과 함께 12명의 임원들이 함께 봉헌 예배를 드리고 왔는데 수고해 주신 우리 김용종 장로님에게 특별히 감사를 드립니다. 그리고 우리 교회에서도 선교비로 마히마 교회의 강대상과 의자를 봉헌해 주었고, 또 이 마히마 교회의 안영근 권사님과 대종림 권사님께서 대형 정수기와 키보드와 드럼을 봉헌해 주었습니다. 인도에 있는 여러 교회들을 건축하면 말 그대로 건물만 이렇게 봉헌해 주고 있는데, 우리 교회에서 이렇게 여러 성물들을 봉헌해 주신 거에 대해서 그 교회에 있는 아난티안 목사님께서 기뻐하시고 또 유영자 목사 선교사님께서도 너무너무 좋아하셨습니다. 또 우리 교회에서 제일 먼저 해외 교회를 성전 건축하게 된 것이 바로 인도에 있는 유영자 선교사님 희망의 교회입니다. 희망의 교회를 우리가 1층 건물을 이렇게 봉헌해 드렸는데 이번에 가서 보니까 4층 건물이 됐어요. 그리고서는 우리 교회가 1층만 지어주었는데 머릿돌이 어디에 있습니까? 1층에 덩그러니 있는 모습을 보니까 누가 와서 봐도 4층 건물을 우리 매포교회가 다 지어놓은 것 같은 것이 들어서 좀 미안한 그런 마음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그 교회에서도 예배를 드리고 오늘 그날이 특별히 어린이들 축제가 있었기 때문에 어린아이들이 한 100여 명 정도 모였을 때에 우리 어린이들을 위해서 색연필과 과자를 많이 우리 교회도 준비해서 어린아이들에게 주었는데, 요즘에 보통 예배를 드릴 때 한 400명, 500명, 또 성탄날에는 한 1000명 정도가 아주 자그마한 교회에서 예배를 드리는데 너무너무 꽉 차게 말 그대로 콩나물 시루 마냥 예배 드리고 있는데 들어간 입구에 있는 로비까지 성전을 좀 넓혔으면 하는 그런 마음으로 우리가 보고를 들었습니다. 어쨌든 우리들이 처음으로 이렇게 희망의 교회를 성전 봉헌해 드렸는데 11년이 지나면서 그렇게 희망의 교회가 놀랍게 발전하고 그곳에도 신학교도 있고 어린이집도 있고 또 초등학교도 있고 하는 그런 모습을 볼 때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또 유영재 선교사님께서 이제 희망의 교회를 중심으로 해서 지금 한 22개 정도의 교회들을 건축하고 그곳에 또 목사님을 파송하면서 하는 그런 모습을 볼 때 우리 여러분들께서 기도해 주시고 헌신해 주신 선교헌금이 앞으로도 인도뿐만 아니라 우리가 돕고 있는 모든 선교 지역에 예수 그리스도의 푸른 계절이 오도록 하는 기초석이 될 줄로 저는 분명히 믿습니다. 우리 유영재 선교사님께서 우리가 봉헌한 그 모습을 보면서 감격의 순간입니다. 감동이 아직도 가시지 않네요. 정말 감사합니다 하는 그런 문자를 보내왔습니다. 오늘 이렇게 예배를 드릴 수 있는 처소가 있는 거 얼마나 감사합니까? 오늘 추수감사 예배를 드리면서 우리가 자유롭게 이렇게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릴 수 있는 것만 해도 감사할 수 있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키는 3대 명절이 있습니다. 유월절과 오순절과 초막절이 있는데 그 중에서도 가장 성대하게 지키는 명절이 바로 초막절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은 초막절을 지키면서 광야 생활 40년 동안 어려움을 당했고 그런 가운데서도 가나안까지 인도해 주신 하나님의 은혜에 하나님의 섭리에 기억하면서 감사 예배를 드렸고 한 해에 있는 모든 농사를 다 잘 마치고 하나님이 주신 결실에 대한 감사의 마음으로 절기를 지킨 초막절이 오늘 우리말로 하면은 추수감사절입니다. 오늘 초막절이 되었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은 추수가 끝난 다음에 모든 소산물을 거둘 수 있도록 은총 주신 하나님 아버지 앞에 감사의 예배를 드렸던 것이고, 과거에 베풀어 주셨던 은혜, 오늘도 나와 함께 해주신 이 은혜, 그 은혜를 생각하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추수감사 예배를 드렸던 것이죠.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민족의 위대한 지도자인 모세의 인도함을 따라서 성막을 짓기 시작한 날도 우연찮게 또 초막절이었어요. 하나님의 섭리이지요. 또 솔로몬 왕이 예루살렘의 성전을 짓고 봉헌한 날도 바로 초막절이었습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은 이 초막절 마지막 날을 호사나 라바라는 말을 쓰면서 큰 구원의 날이다. 하나님께서 우리 민족을 구원해 주셨다. 우리에게 귀한 은혜를 주셨다. 일용할 양식을 주셨다. 그래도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통해서 큰 구원을 얻었기 때문에 큰 구원의 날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죽음과 절망의 땅인 이집트에서 하나님께서 그들을 어린 양 예수님의 피로 구원해 주셨고, 광야 40년 생활 동안에 그들은 농사를 한 번도 짓지를 않았는데 굶어 죽은 사람이 하나도 없었어요. 하나님의 은혜죠. 날마다 하늘에서 매일 새벽마다 만나를 내려주시고, 고기가 먹고 싶다고 할 때는 메추라기를 내려주시고, 르비딤 반석에서는 물이 솟아나게 해주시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를 통과하고 하나님이 약속하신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그곳에서 하나님이 베풀어 주신 은혜로 첫밭 농사를 지으면서 하나님 앞에 드리면서 예배를 드렸던 것이죠. 초막절은 무엇일까요? 지나온 과거에 대한 하나님의 베푸신 은혜와 현재도 우리에게 주시는 풍요로운 하나님의 은혜와 복된 미래까지도 허락해 주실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는 예배로 초막절을 지켰던 것이죠. 바로 이런 초막절 예배를 계속해서 지내오면서 아삽 시대에도 이스라엘 백성들은 제사 때마다 풍부한 제물을 하나님 앞에 드렸습니다. 각종 절기들도 충실하게 지켰습니다. 또 율법의 세세한 부분까지 지키려고 노력했습니다. 그들의 표면적인 예배 행위에는 부족한 것이 하나도 없었습니다. 그럼에도 이스라엘 백성들은 외적 의식에 수반되어야 되는 내적 진실함은 어쩌면 점점 점점 상실되어 갔던 것이죠. 그래도 그들 하나 성전에 찾아가서 하나님 앞에 예물 드리면서 예배 드렸다. 나 의무 다 했다. 그런 생각한 것이죠. 그리고 자신들이 드리는 이 예물을 하나님이 받으시고 하나님의 마음이 흡족할 것이라는 그런 생각만 하게 됩니다. 그래도 그들 하나님 앞에 드리는 제사 의식을 거행하는 데만 열중하다 보니까 그들의 제사는 습관적이 되고 형식적인 제사를 드리면서 마음의 갈급함으로 하나님을 찾는 마음이 점점 점점 적어가고 있었던 것이죠. 그러다 보니 예배가 형식주의에 빠지게 되었고 외형에 지나친 관심을 가짐으로 인해서 어쩌면 영적인 본질을 외면하는 결과를 초래했던 것이죠. 하나님에 대한 그들의 마음 자세와 실생활에서를 소홀히 했던 것이죠. 바로 이런 모습을 깨닫게 된 아삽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외세 가면을 벗어버려야 됩니다. 하나님 앞에 형식적으로 습관적으로 했던 이런 예배를 오늘 우리의 진정으로 드린 예배, 영과 진리로 드려지는 예배, 진리와 정직함으로 드려지는 예배, 하나님 앞에 이런 예배를 드려야 될 것을 아삽이 촉구했던 것이죠.
그리고 아삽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과 지도자들에게 요구하는 것은 제물과 절기에 대한 충실한 이행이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 앞에 내 마음을 찢는 내적 자기 성찰과 순결함이라는 것을 강조했던 것이죠. 바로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의 중심을 보십니다. 하나님은 어떤 제물보다도 제물을 드리는 사람의 마음 상태를 더 귀하게 보신다고 한 것이죠. 오늘의 말씀은 아삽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는 예배가 무엇인지, 하나님 앞에서 어떤 신앙생활하는 것이 올바른 삶이 무엇인지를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삶은 감사로 예배를 드리는 것입니다. 아삽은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첫 번째 삶을 감사로 드리는 예배임을 말했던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릴 때 찬송을 부르고 우리가 기도도 하고 또 우리 찬양대에 우리 찬양도 하고 찬양도 듣고 또 헌금을 드리면서 하나님 아버지 앞에 예배를 드립니다. 누구에게? 하나님 아버지 앞에 예배 드리는 거죠. 사람 앞에서, 목사 앞에서 예배 드리는 것이 아니라 오늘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예배 드리는 사실을 결코 잊어서는 안 된다고 한 것이죠. 그럼 무엇 때문에 하나님 아버지 앞에 우리가 예배를 드려야 될까요? 하나님께서 지금까지 나에게 베푸신 은혜를 생각해 보니까 감사할 일들이 너무너무 많이 있기 때문에 우리의 모든 예배는 감사를 담아서 드려야 되는 것이죠. 찬송을 할 때도 감사, 기도할 때도 감사, 헌금을 드릴 때도 감사, 설교를 들을 때도 감사, 목사가 설교할 때도 감사. 모든 예배 요소에 감사가 들어있지 않으면 예배가 아니라는 것이죠. 바로 예배의 근본 정신은 하나님 아버지에 대한 감사라고 하는 거죠. 이 감사는 내 인격 전체로, 내 마음 전체로, 내 삶 전체로, 내 물질 전체로 하나님 앞에 감사함으로 기쁨과 찬양의 예배를 드려야 된다고 한 것이죠. 그래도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 감사의 절기, 이스라엘 모든 남자들이 하나님의 성전에 나와서 한 해 세 번 무교절과 칠칠절과 초막절 예배를 드려야 되는데 이 예배를 드릴 때 어떻게 해야 될까 하는 것을 신명기 16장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제일 먼저는 하나님이 택하신 곳으로 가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택하신 곳이 어디일까요? 모세 시대에는 성막이었고 솔로몬 시대에는 예루살렘 성전이었고 오늘 우리의 성전은 바로 오늘 이 우리가 함께 지금 예배드리는 이 교회라고 하는 것이죠. 전 감사의 절기를 지킬 때 우리의 모든 일들을 중단하고 집과 일터를 떠나서 예루살렘 성전 곧 우리 교회를 올라와서 하나님 아버지 앞에 예배를 드려야 된다고 한 것이죠. 그래도 매 주일마다 한번 하나님의 성전에 나와서 예배를 드리는 것이죠. 그리고 하나님의 택하신 성전에 올라왔습니까? 하나님 앞에 우리의 모든 예배자들은 하나님을 만나 뵈어야 합니다. 예배 드리는 사람이 하나님을 만나 뵙지 못했다. 예배 실패한 거예요. 목사가 아무리 은혜로 설교했다. 목사 하나님을 만나지 못했다. 목사가 예배 실패한 거예요. 여러분들이 기도하고 찬양대가 찬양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을 만나 뵙지 못했다. 예배의 실패자가 된다고 한 것이죠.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기도를 통해서, 우리의 찬송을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예배를 드리는 성도는 빈손으로 주님을 뵈러 가서는 안 된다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제단 앞에 예물을 드려야 되는 것이죠. 아벨처럼 양의 제물을 드리고 아브라함처럼 아들을 제물로 드리는 것이죠. 감사는 우리의 입으로만 하는 것이 아니라 내 마음에서부터 우러나온 그 감사가 내 손을 펼쳐서 내게 있는 것을 주님 앞에 드리는 것이죠. 그래도 이스라엘 백성들은 소와 양과 비둘기 예물을 드렸습니다. 마리아처럼 옥합을 깨도 드릴 수도 있고 소년처럼 오병이어를 주님 앞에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런 옥합을 드리고 오병이어를 우리가 하나님 앞에 드린다고 하는 것은 우리에게 무엇을 가르쳐주고 있을까요? 하나님 아버지 앞에 우리가 예물을 드릴 때에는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복에 따라서 그 힘대로 예물을 드리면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예물을 드릴 때 다른 사람이 얼마만큼 예물을 드렸는가 그 관심 가질 필요가 없어요. 하나님 아버지 앞에 드려야 된 예물의 기준은 이 사람 저 사람과 비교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예물의 기준은 비교 개념이 아닙니다. 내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복에 따라서 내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가 너무나 소중하기 때문에 내가 은혜 받은 대로 힘을 다해서 예물을 감사로 드릴 수가 있습니다.
옥합을 드릴 수가 있고 오병이어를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근데 옥합을 드릴 수 있는 사람이 오병이어를 드린다는 것은 진정한 감사가 아니라는 것이죠. 이번에 마이마 교회 봉헌 예배를 드리면서 성전을 더 아름답게 졌기 때문에 건축비가 조금 부족하다는 이야기를 듣고 함께 간 저희들이 헌금을 할 때 그래도 많은 분들이 정성을 모아서 나머지 건축기금을 다 이제 해결할 수 있도록 해주셨어요. 그리고 마이마 교회 사람들도 한 사람 한 사람 나와서 헌금하는 모습을 보니까 큰 돈 액수가 아니에요. 작은 것이지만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은혜를 생각하면서 감사함으로 드렸던 것이죠. 금년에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복을 한번 헤아려 보십시다. 우리의 삶 속에 얼마나 많은 복들을 주셨습니까? 우리에게 함께 웃을 수 있는, 함께 밥을 먹을 수 있는 가족을 주셨죠. 생명을 주셨고, 그렇게 몸이 아프고 병원에도 입원했었지만 그래도 건강 주셔서 이 시간 하나님 앞에라도 예배 드릴 수가 있고, 영생의 은혜를 주셨고 하늘나라 소망 가운데 살 수 있는 은혜 주신 것 얼마나 감사합니까? 그러므로 하나님 앞에 나오는 사람들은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복에 따라서 힘을 다해서 예물을 드려야 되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말씀합니다. 너의 보물이 있는 곳에 너희 마음도 있을 것이다. 내게 있는 예물을 드릴 때 드린 자의 마음이 교회에게 있고 주님에게 가 있다고 한 것이죠. 자녀를 사랑합니까? 부모님은 자신의 모든 걸 다 주고도 마음이 기쁩니다. 여러분이 아내를 사랑하십니까? 아내에게 모든 걸 다 주어도 아깝지 않은 것이죠. 내가 사랑하기 때문에 내 모든 걸 다 주는데 중요한 것이 무엇이가 있습니까? 내 마음이 가족에게 있고 내 마음이 자녀에게 있고 내 마음이 남편에게 있다고 한 것이죠. 여기에는 계산이 없다고 한 것이죠. 하나님께서도 값을 계산하지 아니하시고 우리에게 모든 것 가장 소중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주셨어요. 하나님께서 독생자 예수님을 우리에게 주셨기 때문에 하나님의 마음은 누구에게 가 있어요? 예수 믿는 여러분에게 가 있다고 한 것이죠. 설교하는 저에게 하나님이 내 마음에, 하나님이 마음이 내 마음에 와 계시고 여러분에게 마음이 와 계시다고 한 것이죠. 그러므로 오늘 우리들도 힘을 다해서 예물을 드릴 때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 앞에 가 있을 것입니다.
이 매포교회가 성전 건축할 때 이 성전 건축하면서 많은 분들이 귀한 예물을 드리셨어요. 그 귀한 예물을 드린 분들이 이 제단에 아름다운 것들을 드렸기 때문에 어디를 떠나 있든지 아마도 직장 때문에 결혼 때문에 다른 곳에 가서 있는 분들이라 할지라도 이 매포교회에 보물을 드린 사람들은 이 매포교회에 그들의 마음이 있고 이 매포교회에 계신 하나님의 그들의 마음이 담겨져 있다고 한 것이죠. 그러므로 하나님 앞에 우리의 드려지는 예물들은 힘을 다해서 하나님 앞에 드려야 되는 것이고, 또 내가 하나님 앞에 드리는 모든 것 내 거 드립니까? 아니에요. 하나님의 것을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것이죠. 제가 청년 시절에 어렸을 때 자라나면서 어머니가 이렇게 나에게 많은 걸 다 주셨어요. 그리고 어느 날 어머니 앞에 어버이날이라 해서 어머니 앞에 제가 세트 하나 사다 드렸더니 우리 어머니가 그래요. 고맙다. 그런데 내가 나이가 먹었어도 이렇게 누런 거 사오지 말아라. 젊은 거 사오래. 젊은 빨간색 사오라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 어머니 그 다음 뭐라고 말하는데, 내 호주머니 갖고 네가 이 집 쓰는구나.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것 같고 나는 하나님 앞에 작은 것이지만 드릴 때 우리 마음이 하나님 앞에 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삶은 서원한 것을 하나님 앞에 갚아드리는 삶입니다. 너희의 서원한 것을 가장 높으신 분에게 갚아라. 아삽은 성도들의 서원한 것을 하나님 앞에 갚으라고 말을 했어요. 서원은 무엇일까요? 하나님과 맺은 언약입니다. 언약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고 바르게 살겠노라고 약속하며 지키며 사는 태도라고 한 것이죠. 감사를 나타낸 의미가 우리의 마음과 뜻과 힘을 다해서 전인적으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인데, 이 외적 표현이 하나님과 약속한 것을 지키는 것입니다. 야곱은 꾀쟁입니다. 욕심쟁입니다. 형님을 속이고 팥죽 한 그릇으로 장자의 명분을 빼앗고 형님처럼 변장해서 아버지의 주시는 축복, 큰형님이 가지게 축복도 빼앗아 냈어요. 그 일로 인해도 도망자 신세가 되었습니다. 외로운 나그네 신분이 되었습니다. 돌베개를 베고 잘 수뿐이 없는 그런 처량한 신세가 되었습니다. 근데 하나님의 은혜가 바로 여기 있어요. 실패자, 낙오자, 어쩌면 배신자에게 찾아오시는 분이 하나님이시죠. 하나님이 야곱에게 찾아오셔 말씀합니다. 야곱아, 내가 지금 누워있는 이 땅을 내가 너와 너의 자손에게 주겠다.
너의 자손이 땅의 티끌처럼 많아질 것이다. 동서남북 사방으로 퍼질 것이다. 이 땅 위의 모든 백성이 너와 너의 자손 덕에 복을 받게 될 것이다. 내가 너와 함께 있어서 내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켜주며 내가 너를 다시 이 땅으로 데려오겠다. 내가 너 약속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내가 너를 떠나지 않겠다. 하나님의 축복의 말씀입니다. 내가 너에게 약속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내가 너를 떠나지 않겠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은 야곱이 너무너무 감사해서 하나님 앞에 서원 기도를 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저와 함께 계시고 제가 가는 이 길에서 저를 지켜주시고 먹을 것과 입을 것을 주시고 제가 안전하게 저의 아버지 집으로 돌아가게 해주시면 주님이 저의 하나님이 되실 것이며 제가 기둥으로 세운 이 돌이 하나님의 집이 될 것이며 하나님께서 저에게 주신 모든 곳에서 열의 하나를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깨쟁이 야곱이에요. 성경은 그를 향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지렁이 같은 야곱, 벌레 같은 야곱이에요. 오늘 우리가 우리를 향해서 너 벌레 같은 놈이야, 너 지렁이 같은 놈이야, 아마도 싸우려고 할 거예요. 근데 지렁이 같은 야곱이었는데, 벌레 같은 야곱이었는데, 그런 야곱에게 하나님께서 이 놀라운 복을 주신 까닭이 무엇일까요? 하나님 앞에 서원한 것을 갚아드렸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백성이라 우리들도 꼭 소원한 것을 지켜야 됩니다. 모세도 신명기 23장 21절에서 주 당신들의 하나님께 맹세하여도 서원한 것은 미루지 말고 지켜야 합니다. 주 당신들은 하나님은 반드시 그것을 당신들에게 요구하실 것입니다. 그러니 미루는 것은 당신들에게 죄가 됩니다. 전도서 5장 4절입니다. 하나님께 맹세하여서 소원한 것은 미루지 말고 지켜라. 하나님은 어리석은 자를 좋아하지 않으신다. 너의 소원한 걸 지켜라. 소원하고서 지키지 못할 바에는 차라리 소원하지 않는 것이 낫다 말씀합니다. 하나님 앞에 혹시 소원한 것이 있습니까? 소원한 것 있으면 지켜야 됩니다. 소원한 걸 지키지 못할 바에는 차라리 소원하지 않는 것이 낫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래전에 소원했는데 까마득 잊어버린 것이 있습니까? 서에 소원한 것, 이행하지 못한 것, 이 시간 회개하고 빠른 시간 안에 소원한 것을 야곱과 같이 사무엘의 어머니 한나와 같이 지켜드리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바로 소원한 걸 지키는 것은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입니다. 세 번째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은 재난의 날에도 하나님을 부르며 기도하는 것입니다. 15절 말씀입니다. 그리고 재난의 날을 나를 불러라. 내가 너를 구하여 줄 것이요 너는 나에게 영광을 돌리게 될 것이다.
하나님께 감사 예배를 드리는 것은 좋은 일이 있을 때만 감사드리는 것이 아니라 어려운 일을 당할 때도 재난의 날이 찾아왔을지라도 감사함으로 하나님 앞에 예배하면, 하나님의 이름을 감사함으로 부르면 하나님께서 우리를 재난에서 구원해 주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하박국 선지자 예배를 받으신 까닭이 무엇일까요? 하박국의 감사는 좋은 일이 있기 때문에 감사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풍년 농사 이루었기 때문에 감사드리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하박국의 농사는 하루 아침에 쫄딱 망한 농사였습니다. 무화과나무에 과일이 없습니다. 포도나무에 열매가 하나도 없습니다. 올리브나무에서 딸 것이 없습니다. 밭에서 거두어들일 것이 없습니다. 우리의 양이 없고 외양간의 소가 없습니다. 그럼에도 하박국 선지자는 하나님 앞에 감사합니다. 감사하는 조건이 무엇일까요? 나는 주님 안에서 즐거워하련다. 나를 구원하신 하나님 안에서 기뻐하련다. 주 하나님은 나의 힘이시다. 하박국의 신앙은 주님 안에 거하는 신앙이었어요. 자신을 구원한 하나님 앞에서 기뻐하는 신앙을 가졌어요. 언젠가는 나의 하나님이 힘을 주실 것을 믿고 하나님 앞에 감사하면서 나의 발을 사슴의 발과 같게 하셔서 산등성이를 마구 치닫게 하신다 하면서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의 예배를 드렸던 것이죠. 위기가 곧 기회라는 말이 있습니다. 어떻게 해야 재난의 위기가 기회가 될까요? 성경에 나오는 모든 사람들 수없이 많은 위기를 만났어요. 우리가 부르는 모든 찬송가 작사자들의 그러한 신앙생활의 모든 삶의 모습을 보면 수없이 많은 재난과 위기를 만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들의 삶이 바뀌어졌어요. 놀랍게 하나님을 바뀌어졌습니다. 왜냐하면 생사복을 주관하신 하나님 앞에 기도드렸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의 재난의 날이 오고 있습니까? 지금도 고통의 날이 있습니까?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며 예수 이름으로 기도하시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분명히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하늘의 초막 속에도 숨겨두시고 하늘의 장막 은밀한 곳에도 감추어 두시고 반석 위에 우리를 올려서 높이 높여 높여주실 것입니다. 네 번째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감사 예배를 드리는 사람에게 하나님께서 구원을 보여주실 것입니다. 감사하는 마음으로 제물을 바치는 사람이 나에게 영광을 돌리는 사람이니 올바른 길을 걷는 사람에게 내가 나의 구원을 보여주겠다. 추수는 무엇입니까? 봄에 심은 것을 거두어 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도 내가 나의 구원을 보여주겠다고 말씀했는데 누구에게 이 은혜를 주실까요? 추수의 열매를 하나님 앞에 드린 것이죠. 우리에게는 추수의 열매는 무엇일까요? 감사의 열매라고 한 것이죠. 성령의 열매라고 한 것이죠. 성령의 열매를 주님 앞에 드리고 감사 열매를 드릴 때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구원을 보여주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인생을 살아가면서 올바른 길을 걷는 사람이 누구일까요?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는 사람인데 바로 올바른 길을 걷는 사람이란 하나님께 감사하는 마음으로 제물을 드리는 사람입니다. 오늘 우리가 추수감사 예배를 드리면서 우리가 회복돼야 될 것이 무엇입니까? 잃어버린 감사를 회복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감사로 여러분의 심령과 가정에 푸른 계절이 오게 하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 예배를 감사함의 예배로 변화시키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복에 따라서 힘을 다해서 감사의 예물을 드릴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라고, 어떤 어려운 일을 만난다 할지라도 감사를 잊지 않고 일생 동안 감사로 찬양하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 주님께 감사하여라. 그는 선하시며 그 인자하심이 영원하다. 모든 신들 가운데 가장 크신 하나님께 감사하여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하다. 모든 주 가운데 가장 크신 주님께 감사하여라. 그 인자하심이 영원하다. 인자하심이 영원하신 하나님 앞에 오늘 여러분의 몸과 마음과 물질을 산제물로 드리며 추수감사 예배드린 여러분에게 더욱더 놀라우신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 아버지 은혜 감사합니다.